감기 기운이 또 올 것 같아요. 저는 겨울 되면 감기가 안 떨어지잖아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 <laughs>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촬영인데 촬영 전에 그냥 스님 조금 이야기 나누다가 이제 시작해 볼 건데, 요즘 어제 <laughs> 요즘 뉴스 좀 잘 요즘도 못 보시죠?
네. 오늘은 또 뭐가 궁금해서요?
바쁘셔가지고.
아, 바쁜 것도 바쁜 거고 요새 뉴스가 재미가 없어요.
네네.
맨날 사건 사고고.
네네. 그래가지고 저도 오늘 좀 인물들 같은 거 이제 좀 알아보고 왔는데 요즘 그 김현지 혹시 뉴스에서 보셨어요, 선생님?
그 비서실장이었나?
어, 맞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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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재명 대통령, 네네. 전에 그 성남시장으로 있을 때, 네네, 맞아요.
예, 예.
그 둘의 관계가 요즘 막 그 옛날 그 윤 대통령, 김, 김건희 영부인 그때처럼 막, 네, 시, <laughs> 네, 실세니 아니면 뒤에서 어떻게 막 조종을 하니 막 얘기가 하도 많이 나오길래 오늘은 그거 좀 개인적으로 한번 여쭤볼까 하는데 그 사주나 이런 거 선생님 한번 제가 드려볼 테니까 이런 거 한번 간단하게 봐주실 수 있어요, 혹시?
음. 실세가 누구니? <laughs> 네. 네. 알겠어요.
알겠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, 오늘. 이재명 대통령이 육십삼 년생에 김현지 씨가 칠십오 년생에 삼월.
네. 네. 토끼와 토끼의 만남이네.
네네네. 제일 궁금한 게 둘의 진짜 둘의 어떤 사이인 무슨 사이인지 이런 게 좀 궁금해가지고.
음. 이분들 같은 경우는 왜 사람들이 지금 소위 생각하는 연인 관계다, 불륜 관계다, 뭐 어쩌고저쩌고 하잖아요.
네네. 네네네. 네네네.
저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세게 느껴지는 게, 어, 둘 다 어쨌든 깨끗하지만은 않아요.
네네네.
응.
음, 네네네.
어쨌든 이분은 대통령이고 저분은 어쨌든 비서실장이고 지금은 더 올라간 걸로 알고 있긴 한데
네네네.
어쨌든 높은 자리에 계신 두 분이잖아요.
네네네.
근데 어, <laughs> 둘 다 그 모든 게 깨끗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온 사람들이 아니라 서로의 비리와 비리를 숨겨주는 관계?
네네네. 아, 그래요?
이게 조금 더 커요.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여자분 김현지 이분 같은 경우는요.
음,
너무 세밀한 사람이에요. 응, 되게 세밀하고 절차를 되게 탁탁 하는 사람이고, 그리고 남들이 봤을 때 일 처리는 정말 완벽하게 해야 된다.
음,
내부 질서는 꼭 유지해야 된다. 뭐 감정보다는 이 일, 그러니까 체계와 통제를 해야 된다.
음, 네네네.
막 이러잖아요.
네네네.
그리고 이 사람 자체가 외부 노출을 안 하잖아요, 잘.
그렇죠, 그렇죠.
거의 내부 안에서만 이렇게 움직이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저도 이 사람을 처음 알았단 말이에요, 요번에.
음, 네네네.
그리고 이 사람 자체가요, 또 충성심이 장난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응.
음.
그래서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랑 제가 얼마나 됐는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랑요. 지금 이재명이 대통령이 대통령 된 지가 일 년이 안 됐, 안 됐죠?
그렇죠.
어.
네네.
아우, 헷갈려 죽겠네.
반년도 안 됐죠. 네네.
<laughs> 한참 오래된 것 같아. 하도 사고 친 게 많아가지고.
그죠, 그죠.
그래가지고 일 년이 안 됐잖아요.
네네네.
근데 이 반년 정도 됐을 때 그때 만난 사이가 아니라 이 사, 이 두 분은 꽤 오래됐다 그래요.
음.
내가 이 사람을 요번에 알았거든요. 김현지라는 사람을.
어, 네네네.
이재명 대통령이랑 이 김현지라는 사람이 오래된 관계였어요?
그죠. 한 이십 년 전부터 그 어떻게 보면 둘이 어떻게 보면 그 비서실장, 성남시장에 있을 때 그 가까운 관계였다라고 네네 알려져 있더라고요.
응, 응. 아, 그래서 약간의 충성심.
아,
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는 추진력.
네네네.
그러니까 자기가 한번 생각한 건 무조건 해야 돼요. 이 사람은.
음,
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그걸 다 따지진 않아. 그냥 무조건 해.
네네네.
근데 이 김현지란 사람은 제가 그랬잖아 아까 전에 되게 세밀하고 절차 규율에 되게 확실하고 막 이런 사람인데 또한 그만큼의 충성심도 장난이 아니라서 이 사람이 얘기한 건 이 사람이 어 그래 오케이 그러면 안에서 이렇게 조정을 다 해버리는 거예요.
음. 어, 아, 그래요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회사로 따지면은 이 사람이 회장인 거고 이 회장의 말을 비서가 그 밑에 있는 직원들한테 전달을 해주잖아요.
음, 네네. 네네네. 음, 네네네.
부서 부서마다.
네네네.
그 역할을 하는 게 이 사람이에요. 그리고 그 부서 부서마다 전달을 해줬을 때 이 김현지라는 사람이 더 이상 이 밑에 있는 부서들이 발, 발보고 뛰고 막, 막 뭐라 그래야 돼?
아, 네네네. 그죠. 이렇게 반발을 할 수도 있,
어, 반발하고 진짜 쉽게 말하면 제일 연명하지 않게 그걸 잡아주는 게 이 여자, 이 김현지라는 사람인 거예요.
네네네. 음, 음,
그래가지고 근데 분명히 이 김현지란 사람이 그 내부 규율을 이렇게 잡고 반발하지 않게 이렇게 눌러가면서 하다가도 그 안에서 반발이 많았을 거예요.
네네.
다툼이 많았을 거라고요. 내 주변 사람들이랑.
네네네.
그리고 이 사람 자체가 인동살이 있어가지고 사람의 덕은 없는데.
음,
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어떻게 보면 나 줄 잘 잡았다라고 생각할 건데 잘못 잡았어요. 내가 봤을 때.
아, 그래요?
응.
그리고 그 얘기도 있더라고요, 선생님. 그 김현지 씨가 어떻게 보면 보여지는 관계로서는 이재명 씨보다 밑에 있는 사람인데 그 뭐 공개돼 있는 뭐 사진이나 아니면은 이런 논란되는 거 보면은 진짜 어떻게 보면 실세가 김현지다.
응. 네네네네. 음.
어떻게 보면 뒤에서 진짜 다 결정하는 건 김현지다. 이런 말들이 있던데 그런 건 좀 어떻게 보세요?
어, 완전 실세라기보다는요.
네.
이 사람이 실세라고 치면은 옛날에 뭐 윤석열, 김건희 이렇게 있었을 때는 대통령과 영부인이었잖아요.
음, 네네. 음, 네네네.
영부인이 대통령을 조정했다라고 볼 수가 있었잖아요. 근데 지금은 어, 대통령과 비서예요.
네네네. 네네네.
물론 말하는 건 이 대통령인데 이걸 모든 걸 조율하는 게 이 비서란 말이죠.
음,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부 안에서는 이 사람이 실세긴 하지.
음, 네네.
말은 이 사람이 던지고 이재명이란 이 사람이 던지고.
음, 네네네.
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이 사람이 자꾸 실세 같다 뭐 한다라고 얘기하긴 할 거예요.
아,
뭐 뭐 깜짝이야.
그러면 선생님이 두 분을 어떻게 보면 이제 어떻게 보면 남녀 사이잖아요.
그쵸?
이 두 분이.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워낙 오래된 사이고 지금 나오고 있는 사건이 뭔가 이재명이 김현지를 지금 계속 어떻게 보면 지키고 있는 것 같다. 이렇게 커버를 치는 것 같다. 이런 얘기가 나오던데.
당연하죠.
음,
제가 그랬잖아요. 둘 다 깨끗한 사람은 아니라고. 서로의 비리와 서로의 비리를 서로 감춰주는 사이라 했잖아요.
어, 네네네.
그러니까 이 김현지란 사람이, 그러니까 이 이재명 이 대통령님은 이 김현지란 사람이랑 절대 척이 되면 안 돼요.
네. 아, 너무 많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
그쵸?
아,
서로 너무 많은 걸 알기 때문에. 그 개싸움 나는 거예요, 진짜로.
아, 음,
그래서 엔간하면은 일로서만 부딪히려 그러는 거지 감정 싸움은 안 하려고 할 거예요, 이 두 사람 자체가.
네네네.
그래서 난 내가 봤을 때 아까 전에 인연이냐 뭐냐 이렇게 연인 관계냐 물어봤잖아요.
아, 아, 네네네.
연인 관계로 보기는 조금 힘들겠다라고 얘기했던 거예요.
음, 그러면 그래도 뭔가 일반적인 어떻게 보면 비서와 이게 상관의 관계는 아닌 것 같네요, 이게.
그쵸?
훨씬 더 그 이상의 뭔가가 있는.
그쵸? 진짜 어떻게 보면 정신적 지주.
음,
이재명한테는, 이재명 이 대통령님한테는 훨씬 더 정신적 지주.
음,
이 모든 거를 다 흘, 들고 가는, 결정해주고 요 밑에 있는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을 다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이 이 김현지란 사람이기 때문에.
네네네.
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. 조직 내부에서, 그러니까 이 김현지란 사람이 어쨌든 비서 쪽으로 있으니까 이 사람이 이 대통령의 말을 전하는 사람이니까 조직 내에서 진짜 견제가 많이 들어오고 공격도 많이 할 건데 그걸 다 커버 쳐주는 게 이 대통령. 왜냐면 이 사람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.
음,
어쨌든 이 사람이 내 밑에 있는 그 조직 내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모두 다 쳐줄 수 있으니까. 커버 쳐줄 수 있으니까.
음,
내 비밀도 알겠지만서도 내 비리도 알겠지만서도 커버 쳐줄 수 있는 능력이 되니까.
네네네.
그러니까 다른 사람들, 그 다른 국회의원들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보다 더 이쁜 거야.
음, 어떻게 보면 그럼 진짜 본인 와이프, 영부인보다도 더 의지를 하고 믿겠네요.
응. 그쵸, 당연하죠. 영부인의 힘보다는 이 사람의 힘이 더 세요.
음,
그리고 어, 이 나는 조금 걱정되는 게 내년에 병오년이 들어오잖아요.
네네.
불의 기운이 세진단 말이에요.
네네네. 네네네.
불의 기운이 세지면서 어, 이 두 사람이 감정적으로 부딪히면은 진짜 진짜 핵폭탄 떨어지는 거거든요.
어, 그럴 것 같아요.
응, 진짜 핵폭탄이거든요.
<laughs> 네네네.
내년에 이 두 사람이 감정적으로 부딪히지만 않는다면 괜찮은데 진짜 만약에 부딪힌다면 진짜 폭발할 거다.
네네네.
진짜 진짜 나라 뒤집어질 거다.
어, 어, 진짜요. 음,
그리고 이 두 사람은 서로서로 정말 필요한 관계이긴 하지만서도 서로서로 피곤한 사이기도 해요.
너무 많은 걸 알고 있어가지고 때문에 하겠네요.
<laughs> 이것도 해줘야 돼, 저것도 해줘야 돼.
음,
그리고 내년에 불의 기운이 가다해지면서 우리 이 대통령님이 더 뭘 하려고 막 좀 과도하게 에너지가 과다가 돼서 과도하게 막 추진하려고 한단 말이에요.
네네. 아, 그래요? 음,
근데 그걸 커버 쳐야 되는 게 이 김현지라는 이 비서예요.
아,
그러니까 내년에 더 피곤해지겠죠? 그래서 이 김현지라는 사람이 감정이 폭발해버리면 그래서 내가 걱정이 되는 거야.
네네네.
이 두 사람이 부딪히게 되면 진짜 핵폭탄 떨어진다.
음, 그럼 진짜 어떻게 보면 정치 인생이 끝날 수도 있을 정도로의 큰 파장이, 어,
파장이 오죠. 응. 그래서 내년은 조금 긴장을 좀 해야 돼요. 이 두 사람은.
아, 그래요.
서로 서로. 서로 서로 약간의 이렇게 긴장감이 있을 거예요. 보이지, 보이듯 말 듯한?
음, 그럼 지금 어떻게 보면 김현지 씨가 계속 지금 검찰 출석을 지금 하고 있는데 불응을 하는 상태잖아요. 그럼 혹시라도 이게 출석이 돼서 뭔가 나왔다.
응.
그러면 이게 이재명 대통령한테도 영향이 갈 수밖에 없겠네요.
그럼요. 그러니까 그걸 막아주는 거죠.
음, 아,
뭐, 왜 내가 뉴스 하나를 보긴 했는데, 오전에만 출석이 가능한데, 저쪽에서 그건 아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불응이 돼가지고 뭐 이렇게 파토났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요.
음, 네네. 아, 네. 네네네. 네네네.
아이, 솔직히 그것도 그렇지 않아.
음,
시간이 없어서 오전밖에 시간이 없어서 그때밖에 출석을 못 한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고, 솔직히 말해서 어, 법원 출석이면은 이렇게 소, 뭐를 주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음, 네네네.
출석하라고. 그러면은 아무리 뭐 비서실장인 대통령이든 누구든 뭐든 가가지고 출석해야 될 건 해야 되는 건데 그거를 나는 대통령이니까 나는 바쁘니까 난 뭐하니까 내 시간에 맞춰 이건 아니죠.
음,
그렇게 따지면은 왜 김건희 윤석열도요 요번에 윤석열은 아팠잖아요.
그렇죠.
김건희도 병원 다니고 막 그랬잖아요. 그래서 병원 다녀서 이날 이날만 빼고 이날만 이날 출석하면 안 돼요 하고 얘기를 했었잖아요. 그 다 그거 다 불응당했잖아요.
그렇죠.
이게 정말 앞뒤가 다른 거예요. 정말로.
음,
할 거면은 똑같이 하던가.
네네네.
왜 굳이 이 사람은 시간을 맞춰줘야 되며 저 사람은 시간을 안 맞춰줘. 그건 아니죠.
음,
아무리 탄핵이 됐다 한들.
네네네.
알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두 그럼 이 사람의 관계가 언제 어- 약간 시한폭탄 같은 거네요. 언제 터질지 모르는.
그쵸. 그쵸.
음,
특히 내년, 내년 상반기에 좀 부딪힐 내부 마찰. 그쵸.
음,
내부 마찰이 좀 가능성이 있고, 그리고 내년 하반기에 들어갔을 때 관계가 재정비되면 위기를 넘기실 것이고, <laughs> 그게 아니면은 정말,
음, 큰일이 나겠네요, 진짜.
네, 위기와 기회가 같이 오는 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, 내년은.
음, 정치 인생이 끝날 수도 있을 정도로 이게 파장이 클 수도 있겠네요.
네. 어쨌든 본인 이 이재명 대통령은 이 김현지를 자기한테 필수적인 사업 파트너로 생각하기 때문에 쉽게 버리진 않을 거예요.
음,
그리고 제가 그랬잖아요. 예전부터 능구렁이 같은 사람이고 이 사람 잡초 같은 사람이고 <laughs> 이 사람은 어떻게든 다 요리조리 다 빠져나가는 사람이라고.
음, 네네네.
그렇기 때문에 요 관계도 잘 정리할 것 같긴 해.
음, 알겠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궁금했어가지고 이렇게 질문 드려봤는데 시원하네요, 뭔가 속이. <laughs>
저는 팀장님 올 때마다 뭐 궁금하다고 올 것 같아가지고 아 또 뭐 물어볼라나.
나중에는 따로 제가 예약하고 올게요.
<laughs>
점사 예약하고.